Imperialist drive to war, withdraw all U S foreign bases, defeat for the NATO led.
마지막 몸부림치는 제국주의의 행태에 맞서서 우리는 분연히 맞서서 싸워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느끼는 것은 오직 우리 민족이 하나가 되어서 민족, 미제의 무리들과 한미일 삼각동맹을 깨야 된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반미투쟁본부는 지금까지 미제와 싸웠고 또 미군 추방을 외쳐왔습니다. 미 대사관 옆에서 십여 년이 가까이 되도록 우리는 싸워왔습니다. 오늘 세계의 이십여 개 국가 그리고 삼십 개 도시에서 동시에 외치는 우리의 목소리는 한결같이 미제, 미제를 반대하는 것이고,
대리전을 특징으로 하는 미 제국주의의 세계 지배 전략은 우크라이나에서 시작된 세계 대전의 불길이 코소보에서, 중동에서, 그리고 대만과 이 땅 남코리아에서 다 번질 수 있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어제 발표한 일본의 반격 능력 보유 선언은 미 제국주의가 북과 중국을 상대로 기어이 동아시아에서 전쟁을 벌이려고 한다는 결정적 증거로 됩니다.
전쟁 책동 반대한다. 전 세계 미군 기지 철거하라.
하루가 멀다 하고 미친 듯이 북침 핵전쟁 연습을 벌이는 윤석열 정부 때문 아니겠습니까? 세계 최고의 장시간 노동, 최악의 산재 공화국으로 노동자들을 끝없이 죽음으로 내몰고 초국적 자본의 희생양으로.
불법적이고 잔인한 제국주의 세르비아 남부지방 코소보 점령을 강력히 규탄한다. 따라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입장이다. 우리는 이른바 코소보 자치국이라는 제국주의 책략에 반대한다. 코소보는 나토 패권의 수단으로 존재하고 있고 발칸 민중들의 자주권을 직접적으로 위협, 위배하고 있다.
우크라이나에서처럼 모든 구사회주의 국가의 노동자들은 진제국주의적인 러시아 혐오와 반공사상을 끊임없이 주입당했다. 동시에 조국적인 독소는 노동자들을 분열시켰다. 소련과 소련과 동유럽 사회주의의 붕괴에 따른 기아, 고비풀린 자본주의 깡패들의 복귀, 그대로 규정하는 법이 통과되고 이 차 세계대전의 파시스트들과 그 부역자들은 국가의 영웅, 국민의 수호자로 조작됐다. 유치원에서 대학까지, 박물관에서 기념탑까지 역사는 왜곡됐고 동쪽 학살의 국수주의가 사회주의적 우애를 대신했다. 한편 코소보 공화국이라 불리는 제국주의 침략 세력의 꼭두각시 당국은 인종차별 권력을 조작해 코소보 지역에 살고 있는 세르비아인을 끊임없이 위협하고 있다. 이는 저항에 나선 우크라이나 돈바스 민중들의 상황과 다르지 않다. 사람들을 조직하고 나토 동맹을 타도하며 전 세계 민중들에게 기아와 전쟁을 불러오는 잔인하고 탐욕스러운 시스템을 끝장내기 위해 반제주의자들과 함께 활동하는 것이다. 나토 주도 제국주의 동맹 타도, 제국주의 전쟁의 비협조, 레지스탕스의 승리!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칠일 서울 세계 반제 플랫폼.
정의는 분화구의 물길처럼 힘차게 타온다. 대지의 저주가 외침을 민중이여 해방의 깃발 아래 서자. 역사의 참된 주인 높으신 양반 고귀한 이념도 허공에 매인 십자가도 우릴 구원 못하네. 우리 걸 찾는 것.
케이피제이 제안 베오그라드 국제 컨퍼런스 참가자 서명. 제국주의적인 코소보 점령에 대항하는 세르비아 민중과의 연대 성명. 우리는 불법적이고 잔인한 제국주의 세르비아 남부지방 코소보 점령을 강력히 규탄한다. 따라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입장이다. 우리는 이른바 코소보 자치국이라는 제국주의 책략에 반대한다. 코소보는 나토 패권의 수단으로 존재하고 있고 발칸 민중들의 자주권을 직접적으로 위협, 위배하고 있다. 이른바 코소보 독립의 인식에 반대한다. 공개적으로는 평화, 안정, 번영에 위배되는 정책이다. 이는 거대 자본의 팽창주의 야욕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는 불법적으로 생겨났고 천구백구십구 년 유고슬라비아를 해하는 나토의 침략적인 유혈적 개입이었다.
발칸반도에서의 분열 정책에 반대한다. 이른바 코소보 국가를 구현하는 유럽연합과 나토 보호국의 설립을 종식시킨다. 이는 새로운 군사 개입의 <clears throat> 기지, 발칸과 그 넓은 지역의 통제, 새로운 열점 지역과 나토와 미국에 의한 군사 개입을 자행하기 위한 구실이다.
벌이는 대리전에서 패배하고 있음은 누가 봐도 명백하다. 그럼에도 패배를 인정하기는커녕 전쟁을 장기화하고 확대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책동을 벌이고 있다. 나토 제국주의 블록은 전쟁의 불길 속에 던져넣을 충분한 인력과 물자만 있다면 상대를 소모시키기 위해 갈등을 최대한 오래 지속하려 한다. 제국주의자들은 패권이 약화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한 채 자주국가인 러시아를 적대시하고 있다. 제국주의자들은 러시아를 통제 가능한 단위로 분할하고 러시아 민중들을 지배 착취하며 러시아 자원을 제국주의적 기업들이 자유롭게 수탈해 완전히 파괴해야만.